나의 방 6 명의이신 예수님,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마태복음 10장 8절 말씀. 여기저기 아픕니다. 마음이 아프고 온몸이 아프고 육체의 질병이 생기면 병원에 가고 마음의 질병이 생기면 사람을 찾아갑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특히 중보기도 은사가 있는 분들에게 갑니다. 최고의 명의 허준보다 더 명의 되신 주님이 손을 내밀라고 하시는데도 말입니다. 오늘 내밀어 봅니다. 우리의 병든 마음의 손을 성경책 위에 내밀어 봅니다.